안녕하세요, 코인도령입니다. 이번에 아카시네트워크 보도록 할게요. 자, 상승분 다 토해내면서 바닥을 찍더니 오늘 이런 혼란스러운 시장 상황 속에서도 강세를 좀 보이고 있어요. 제가 소통방에서 미리 말씀드린 부분이 있죠. 이 하락분 자체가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내려온 게 말도 안 될 뿐더러 이거 전형적인 개미털기 수법이다. 최근에 이 AI 테마가 강세를 보이다가 전체적으로 하락을 맞았어요. 자, 비트코인이 회복을 하고 있는데도 두들겨 맞고 있었다고. 자, 니어 프로토콜, 뭐 더그래프 등등등 이 아카시도 같이 맞고 있었는데, 자, 비트코인 조정받을 때 잘 버텨주던 모습과 다르게 흘러가고 있었다. 그럼 간단하게 보면 돼요. 이거 그냥 세력들의 개미털기다. 다른 테마들 다 죽어가고 있는 상황에 AI 테마로 개미들이 다 몰리니까 한번 털고 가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하락분이 나왔던 거였고, 그래서 흔들리지 마시라 계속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상승세는 뭐냐? 바로 이 엔비디아죠. 엔비디아가 액면 분할을 성공적으로 이끌면서 전체 시총 2위였던 애플을 제치고 다시 2위로 올라섰어요. 다시 2위로 올라섰어요. 그러면 이 엔비디아와 관련이 있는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코인이 뭐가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뭐 골렘도 최근에 업무 협약을 맺었고, AI 관련 사업 코인들, 뭐 아까 말씀드렸던 니어 프로토콜, 더그래프, 그 다음에 월드, 이건 빗썸에 있죠. 그런데 저는 사실 업무 협약 등등 다 좋지만 가장 밀접한 건 아카시 네트워크라고 생각을 해요. 자, 무슨 웃기는 소리냐 하실 수도 있는데, 들어보시면 이 엔비디아 같은 회사가 이렇게 커지면 당연히 이 브랜드 값이 올라갈 테고 엔비디아의 기술을 사용하는 비용이 상승을 하겠죠. 엔비디아가 갖고 있는 최고의 기술이 뭐예요? 바로 GPU죠. 그리고 이 GPU 시장을 최초로 탈중앙화한 아카시 네트워크라는 거예요. 엔비디아의 고성능 GPU를 시간당 1.99달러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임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엔비디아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거고, 이 모든 상황이 아카시 네트워크에게 좋은 상황이다. 이 아카시 네트워크 자체가 이 AI 코인이다 이렇게 보기보다는 AI가 상승할 때 가장 큰 수혜를 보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오늘 이런 분출이 나왔다. 그러면 앞으로의 방향성이 어떻게 나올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lockup 해제 물량 계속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전혀 걱정할 필요 없다고 말씀드렸죠. 소통방에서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다른 종목들과는 다르게 초기 유통량이 60%가 넘어요. 자, 보기 드문 종목이죠. 자, 다른 종목들은 초기 유통량 작게 잡았다가 이후에 lockup 해제되면서 가격 방어에 취약했다면 아카시 네트워크는 초기 유통 물량을 많이 잡아놨기 때문에 추가 유통량에 대한 시세 방어는 잘해줄 것으로 보고 있어요. 최근에 유통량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종목이 뭐 있죠? 대표적으로 피스 네트워크가 있죠. 자, 차트가 이렇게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아카시 네트워크는 이 lockup 해제에 대한 공포 없다. 자, AI 섹터가 대세로 떠오르면서 장기적인 우상향 기대하고 있어요. 자, 게이트 IO 보시면 상승을 했고 최고점 2000% 넘게 상승을 했어요. 자, 이런 종목들 대부분 업비트 상장하면서 어떻게 됐나요? 전형적인 설거지를 당했죠. 이만큼 상승시켜놓고 업비트에 상장하면서 김치 프리미엄, 김프 붙이고 털어먹고 빠지는 거. 그래서 제가 최근에 신규 상장한 종목들 손대지 말라는 거고, 이런 종목들 중에 대충 기술적으로 수익 보는 법 보여드렸던 게 최근에 5월 30일에 상장했던 이거 스타게이트 파이낸스인데, 자, 이런 식으로 단기 수익 보고 빠지는 거. 자, 매수 매도, 이거는 기술적으로 빠른 대응이 중요하기 때문에 자, 욕심 부리지 말고 따라오셔라. 다들 15%에서 20%다 수익 보셨고, 그런데 이런 투자 방식은 좀 재미 보긴 좋지만 전 좋아하진 않아요. 아무튼 이런 상장 종목들 다 설거지 당하고 있어요.
방금 스타게이트도 마찬가지고 빔코인 등등등 다 설거지 당하고 있죠. 그런데 이 아카시는 아니다. 이건 급등 코인이 아니라 원래 꾸준히 우상향하던 코인이었고 이 업비트에 상장을 하면서 상장빔 나와주고 본인 페이스를 잠시 잃고 갔던 거라 지금 이런 무빙이 나온 거지 꾸준히 더 올라갈 코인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아카시네트워크 다루고 있는 거고요. 상장 후에 5,700원 지지받고 나서 일부 고점을 높이는 움직임이 나타났었기 때문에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단기적으로는 0.786 이 되돌림 자리를 회복하는 선에서 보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지지 저항, 지지 저항 계속해서 받고 있어요. 이제는 이 저항 구간이 지지를 바꿔서 상방으로 갈지 아니면 하방으로 갈지 결정되는 시기고요. 당분간은 5,700원, 이 5,700원에서 6,400원 이 구간 지지 받으면서 이 근처에서 가격을 형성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를 어디서 매매를 해야 되냐? 저 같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장기 투자 관점에서는 우상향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계속 홀딩하셔도 좋고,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움직임은 좋으나 지금도 단기적 고점이 될 가능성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잠시 관망하면서 진입 타이밍 재보는 것도 좋아 보여요. 지금 이 상승분이 조금 아쉽죠. 지금 시황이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이 상승분이 크게 오르지 못했던 것이지, 만약에 다음 저항 0.618 되돌림 여기를 뚫어내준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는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고점이 뚫렸다는 말은 이 매물이 정리가 되고 새롭게 매물이 형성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의 상단 매물이 없으므로 추가적인 탄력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고요. 만약에 5,700원 깨고 내려간다? 그럼 저는 이때 상장 저점까지 하단 열어놓고 나서 충분히 하락 조정 왔을 때 이 밑에서 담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신규 상장 패턴 딱 두 가지죠. 상장하고 나서 고점 뚫어주고 눌림주고 재차 상승하거나 아예 하방으로 골파고 내려가서 돌아 올라오거나, 사실상 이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에 좀 방향성이 뚜렷해지면 그때 매수 접근하는 것도 좋다. 일단 보유하신 분들은 5,700원 구간, 그 다음에 0.786 되돌림 구간 잘 받는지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탈이 돼도 여기서 이렇게 말아서 올려줄 거기 때문에 굳이 손절하거나 매도하실 필요는 없고요. 지금 이 시장 상황에 대한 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 어차피 앞으로 엔비디아와 같이 사용될 최고의 기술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줄 거예요. 지금 세력이 물량 매집하면서 매수세에 비해서는 상승이 크게 잡히진 않았기 때문에 세력들도 이거 먹고 끝낼 코인이 아니다. 다시 위로 올릴 일만 남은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앞으로 더 큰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이 기회에 놓쳐선 안 된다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소통방에서 이런 식으로 관련 내용 관점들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로 7번 7이라고 보내주시면 바로 우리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관점, 자료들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무리 저점을 잘 잡은 것 같아도 이거 돌발 악재가 나오면 대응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아울러서 제가 익절 권장 드릴 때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니까 제가 보내드리는 관점, 자료들 참고해서 매매하시는 거라면 익절 분할 매매도 똑같이 잘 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영상 찍으면서 답답한 점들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 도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각 관점들 준비를 해놨는데 이미 한참 오르고 나서 연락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고민하다가 오르는 거 보고 연락드렸습니다. 이미 많이 올랐는데 들어가도 되는지 물어보시고, 제가 폴리메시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고, 자, 추가 영상 제작하면서 이렇게 아직 상승 여력 남아있다 말씀드리면서 귀신같이 상승하는 그림이 나왔어요. 자, 이 폴리메시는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지난 영상에서 이 0.5 되돌림 구간 여기서 저항 받을 거다, 저항 받으면서 여기서 다시 돌파할지 하락할지 방향이 나오는데, 그래서 이 구간에서 첫 번째로 분할 매도 하면서 수익 먼저 챙겨 나가시고, 자, 돌파 나올 경우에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 구간에서 추격 매수 하셔서 이 수익을 극대화하고, 하락할 경우에는 우리가 수익 본 만큼 손절 타이밍 그러면 더 쉬워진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일단 상승할 경우에 저항 후 상승 이 두 가지 패턴 보인다 말씀드렸죠. 저항이 두 개 보이고 0.5 되돌림 저항이 클 것 같다고 말씀드렸어요. 정확하게 0.5 되돌림 걸치면서 저항받고 돌파, 그리고 0.382 걸치고 있어요. 자, 이때도 마찬가지로 맞는지 지켜보시다가 이럴 때 이미 오른 거 확인하고 연락을 주시는데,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미리 저점에 들어간 거 아니면 저는 상승력에 절대로 추격 매수 안 해요. 자, 불타기라는 건 이 저점에서 매수를 해서 이 상승력의 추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 시드 분할해서 매매를 하는 거지, 이미 이렇게 상승력에 올라타는 건 갑작스런 하락에 아무런 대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절대 하지 말라는 매매거든요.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저한테 연락이 오시면 저는 다음 기회에 보시라 말씀드리는 거고, 자, 왜냐하면 지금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시황에서는 가장 필요한 건 적절한 시점에 적절한 대응이 가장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자료들 공유 드릴 때도 실시간 대응하셔야 되는 종목이면 추가로 말씀드리면서 소통방에 집중하셔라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는 거고, 최근에 이 AI 코인들부터 시작해서 자, RW 그 다음에 밈 코인까지 하루에 10% 이상씩 계속 먹고 나왔어요. 제가 그래서 미리미리 집중하시라는 거, 그렇지 못하고 늦게 들어오시거나 하면 오히려 손실 날 수 있으니 그 다음 기회에 하시라는 말씀이에요. 아무튼 이렇게 고점에 물리신 분들, 적절한 시점에 적절한 대응하신 분들은 본전 찾는 것뿐만 아니라 지금 수익까지 보고 있어요. 결국 핵심은 이 수익 실현이잖아요. 수익 실현을 하기 위한 또 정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이 정보들 받아보시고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요즘 코인 시장 끝났다 이런 얘기가 들리는데 저는 전혀 아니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아직 시작도 안 했다. 자, 비트코인 보수적으로 저는 한 1억 5천까지 보고 있고, 다만 alt들 지난 상승장에 비하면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여러분들 이 19년도 이전에 상장된 코인들 아무거나 주봉으로 한번 보세요. 그냥 바닥권이에요. 지금 뭐 여러 가지 이슈들, 뭐 전쟁, 금리 이런 불안 요소가 아직 있어서 그렇지 이런 요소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불확실성의 해소를 봐야 된다. 자, 이런 불확실성은 결국은 해소가 될 거고, 그러면 이 거대한 자금이 다시 어디로 쏠리게 될까요? 바로 이 주식 코인 시장이죠. 그런데 왜 코인이 더 좋냐? 지금 대규모 사모펀드들이 올해부터 더 적극적으로 이 코인 시장에 밀고 들어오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블랙록이 밀고 있는 RWA, 그 다음에 미래 절대적인 성장 가능성을 갖고 있는 이 AI, 그리고 지금 최대 호재를 갖고 있는 중국 홍콩 ETF죠. ETF를 통한 중국 자본. 자, 미래 자산은 결국 코인이고 암호화폐 시장으로 이 자금들이 결국 쏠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진행될지 이러한 내용들 소통방에 무료로 공유 드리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이 하락이 코인 시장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 아니라 현재 이 다양한 외부적인 요인에 의해서 세계 자금의 좀 유동이 좀 안 좋을 뿐이니까, 그게 코인 시장에 안 좋을 뿐이니까 결국 이건 다 해소가 돼요. 그리고 이게 해소가 되면 다시 alt들 이게 폭발하는 상승이 나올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도 하나 있죠. 이 중국 자본은 움직이지도 않았어요. 홍콩 ETF가 승인이 되면서 그 기대감으로 잠깐 중국 코인들이 네오 온톨로지 등 잠시 상승을 한 거지 이 중국 자본이 아직 들어온 게 아니에요. 야, 그러면 중국 자본 유입 안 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그럼 이거 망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절대 아니에요. 이 중국 자본은 유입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자, 다른 것도 아니고 중국이다. 자, 중국의 목표가 뭐예요? 중국의 목표가 뭐예요? 중화사상. 중국이 세계의 중심이 되는 거. 그러면 이 미국을 넘어서야 되는데 미국이 코인 시장을 미래 자산을 다 손에 넣고 있는 걸 중국이 가만히 앉아서 보고 있을 수는 없다. 그래서 홍콩 ETF 자체도 승인이 안 될 것처럼 보였는데 이 중국의 입김으로 한 번에 승인이 되었고 이제 중국 본토에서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할 거다. 이 중국의 자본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더 큰 상승이 시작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모든 투자에 가장 중요한 건 이러한 정보들이죠. 그리고 그런 정보를 보는 자료가 무엇인지, 이런 자료를 토대로 어떤 관점을 보는지, 자, 매수 관점인지 매도 관점인지 여러분 스스로도 공부를 하셔야 된다. 그러니 제 관점도 받아보시고 이 자료들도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큰 수익 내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고요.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기 보이는 번호로 7번 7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지금 비트코인이 많은 회복을 했는데 alt들이 생각보다 더 못 가고 있어요. 자, 이거 왜 못 가냐? 이거는 저는 개미들, 개인들이 똑똑해졌기 때문이에요. 우리 소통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이 작년까지만 해도 이 코인에 대해서 잘 모르시던 분들이 이제는 저도 참고할 만한 이 분석을 보여주고 계세요. 아무튼 이 개인들이, 개미들이 똑똑해져서 잘 안 털려요. 자, 개미들이 세력들 따라서 저점에 들어가서 계속 수익을 보고 있으니 세력이 당연히 기분이 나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즘 세력들이 이전과 다른 패턴으로 움직이는 게 많이 보이고 있어요. 개인들은 이 비트코인보다는 이 alt들을 많이 사죠. 그래서 미리 저점들 상승장에 탑승을 해서 오르길 기다리고 있는데 세력들도 여기서 탑승하고 있는 걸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자기네들이 더 큰 수익을 보려면 이 물량들, 개미들이 갖고 있는 물량들 다 뺏어와야 되는데 개미들이 놓고 안 털리니까 세력들이 당연히 올릴 수가 없는 장인 거죠. 그러면 이거 다 털릴 때까지 안 올릴 거냐? 그래도 올리긴 할 거예요. 그때는 매집된 물량들이 부족하면 더 큰 상승으로 수익을 보고 나갈 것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음 상승장 제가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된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세력들이 막 흔드는 이런 상황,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 이 시드는 다 넣는 게 아니라 소액으로 담아보시라. 분산으로 투자하는 걸 제가 추천드리고요. 자, 시황이 좀 조정을 받고 있어서 이게 맞는지 의심이 들면서도 시장이 좀 흔들리는 것 같아도 불확실성이라는 것만 해소가 되면 아무 문제 없다. 자, lockup 해제되면 어떡하지? 금리 오르면 어떡하지? 자, 이더리움 거래 ETF 시작 안 하면 어떡하지? 자, 걱정하지 마시라. 자, 이더리움 ETF도 제가 승인될 거라고 입 아프게 말했었고, 자, 승인 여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재료가 가져오는 이 불확실성이다. 자, 불확실성 관련해서는 제가 이렇게 다 정리를 해놓고 있어요. 지난 몇 년간 어떤 재료가 어떻게 영향을 미쳤나, 기대감이었던 거, 공포감이었던 거, 호재였던 거, 악재였던 거, 이런 영향력들이 어떻게 상승을 했는지 하락을 했는지, 그래서 이런 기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이게 급등 코인, 히든 코인들 알려드리는 거고, 자, 이 자료 자체는 제가 좀 공개하기는 어려워요. 다만 좀 지난 예전 자료로 어떤 기준을 세우고 있나 이런 거 한번 교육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것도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이런 것도 다 무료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급등, 히든 종목들 알고 싶다거나 스스로 시장을 읽는 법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보이는 010-3971-9876으로 7번 7이라고 보내주시면 우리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릴 테니까요. 들어오셔서 궁금하신 것들 물어보시면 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님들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고요. 지금 당장 이 수익이 급하시거나 손실 중인 종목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도 정말 다 괜찮아요. 자, 편하게 들어오셔서 도움 받아보시고 이번 상승장 정말 큰 수익 저와 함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영상 마칠 시간인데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 언제나 안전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